자, 이제 망각으로 가보겠습니다. 우리는 왜 기억을 계속하지 못할까요? 우리는 왜 어떠한 정보들을 잊어버릴까요? 망각. 여러분을 사실 괴롭히는 게 망각이죠. 그래서 아무리 공부를 해도 공부할 게 계속 남아있기도 하고, 그리고 계속 봐도 계속 까먹기도 한데, 어떻게 보면 이 망각이 우리를 괴롭히는 것 같지만 망각은 인간에게 주어진 놀라운 선물이나 마찬가지예요. 그 제가 다큐멘터리 통해서 과잉 기억하는 사람을 이제 사례가 나왔는데, 이 사람은 자신의 일생의 모든 장면들을 되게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좋은 것만 기억할까요? 아니에요. 이 사람한테는 과거의 일들이 어제 일처럼 너무나 생생해요. 모든 사건들이. 아, 참 고통스럽겠더라고요. 자, 그래서 망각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다. 자, 그럼 우리는 왜 정보를 잃어버리는가? 첫 번째, 디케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 뭐냐? 시간에 따라서 정보들은 그냥 사라지는 거다. 어, 라는 겁니다. 생리적으로 증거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어떤 공부를 열심히 하시면 여러분의 뉴런들의 연결이, 시냅스가 생기거나 강화됩니다. 그런데 그 정보를 쓰지 않잖아요. 이런 연결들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정보는 사용하지 않으면 그렇다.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정보가 사라진다는 것을 증명한 사람이 바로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망각곡선, 헤르만 에빙하우스죠. 자, 두 번째, 아니야. 시간에 따라서 사라지는 게 아니야. 우리가 어떤 정보를 망각하는 이유는 간섭받기 때문이야 라고 합니다. 그래서 젠킨슨과 달렌바흐는 이런 실험을 했습니다. 피험자들을 모았어요. 자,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기억 연구에 참여하셨습니다. 지금 여기서 저희가 두 그룹으로 나눌 겁니다. 여러분의 두 그룹은 다른 조건은 아니고 랜덤하게 나눈 겁니다. 그래서 이제 A그룹과 B그룹이 있어요. 자, A그룹이신 분들은 내일 밤에 이 자리에 모여주시고요. B그룹이신 분들은 내일 아침에 모여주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B그룹이 그 다음날 아침에 왔습니다. 출근하기 전에, 학교 가기 전에 왔어요. 그래서 연구자들이, 자, 지금부터 저희가 에이포 한 장에다가 뭐 여러 가지 정보를 나눠드립니다. 이거를 지금 대략 이십 분 동안 암기하려고 노력하세요. 그리고 시간을 딱 재고 그걸 걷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따가 저녁 때 다시 이 자리에 모이시면 됩니다. 정확히 여덟 시간 후에 이 자리에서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학교 가고 직장 가고 여덟 시간 후에 자기 일상을 살다가 왔어요. 그리고 여덟 시간 후에 아침에 주었던 자료에서 몇 가지 문제를 내서 기억 테스트를 했습니다. 자, A 집단 사람들은 그날 밤에 왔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에게 부탁했습니다. 자, 여러분이 오늘 밤에 여기서 오셔서 어, 밤에 온 사람들한테 똑같이 이제 이걸 나눠줬어요. 그 외울 걸 나눠주고 열심히 또 외우라고 했습니다. 이십 분 동안. 그리고 집에 가서 잘 자고 오든지 아니면 뭐 이제 이 실험실에서 뭐 자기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 일단 자기 했어요. 어쨌든. 그리고 나서 다음날 아침 외우고 나서 여덟 시간 후에 또 오라 그랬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기억 테스트를 했습니다. A그룹이나 B그룹이나 똑같이 어떤 정보를 학습하고 나서 여덟 시간 후에 기억 테스트를 했죠. 시간에 따라서 정보가 사라진다면 A그룹과 B그룹 모두 똑같이 정보의 손실이 일어나야 됐겠죠. 그런데 결과는 어땠을까요? 아침에 와서 암기하고 저녁 때 테스트를 했던 B그룹이 더 많이 정보를 잃어버렸을까요? 아니면 밤에 와서 정보를 기억하고 아침에 테스트를 봤던 A그룹이 정보를 더 많이 잃어버렸을까? B가 더 많이 잃어버렸어요. 왜 그랬느냐? 정보들이 간섭받기 때문이죠. 다시 말해서 A그룹은 정보를 암기하고 그날 밤에 잤기 때문에 일상의 경험을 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B그룹은 어떻습니까? 아침에 와서 열심히 하고 계속 다른 걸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정보들이 계속 방해를 받았죠. 간섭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망각이라는 거는 다른 정보에 의해서 간섭을 받는 거다. 그래서 제가 가능한 한 이제 대학원 다니시는, 대학원 지원하실 분들한테 꼭 직장에 다녀야 되는 정말 필연적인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면 가능한 한 직장을 그만두고 공부에만 집중을 해라라고 하는 게, 똑같은 공부를 똑같이 열심히 해도요, 나중에 이 사람들이 마음에 자신감이 좀 달라요. 근데 그거는 주관적인 느낌의 자신감이 아니라 다른 쪽에 있어 주의를 기울이면서 공부했기 때문에 그땐 정말 열심히 했는데 사실 남아있는 지식이 좀 다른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간섭에는 뭐가 있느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순행 간섭과 역행 간섭이 있어요. 자, 순행 간섭은 뭐냐? 먼저 있던 정보가 나중에 들어온 정보를 방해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예전에 사귀었던 남자 너무 마음속에 강하게 남아있는 거야. 영수라고 합시다. 영수를 너무 사랑했어. 근데 영수랑 헤어졌어요. 그리고 두 번째 철수를 만났어. 철수한테 자꾸만 야 영수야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laughs> 깜짝 놀라겠죠. 야 영수가 누구야 너. 이렇게 그러죠. 이게 순행 간섭이에요. 어. 그래서 먼저 있던 정보 때문에 나중에 들어온 이 언어를 배우시는 분들이 종종 그런 일이 일어나죠. 독일어, 독일어랑 영어는 그, 그 말의 뿌리가 같아요. 그래서 영어로는 패밀리인데 독일어는 Familie에 이렇게 또 비슷하거든요. 그리고 불어, 프랑스어 똑같잖아. 불어, 프랑스어는 불어, 이태리어, 스페인어가 되게 비슷해요. 얘네들이. 그래서 불어는 bonjour잖아요. 이태리 갔더니 buongiorno, buongiorno야. Buongiorno, bonjour, buongiorno 되게 똑같잖아요. 어쨌든. 완전 여러분 어, 어떤 사람이 이제 프랑스어를 배웠어요. Bonjour 배웠는데 나중에 이태리어를 또 배웠어. 근데 이태리 가서는 buongiorno 그래야 되는데 bonjour 이렇게 했다면 그거는 순행 간섭이에요. 역행 간섭은 뭐냐?
처음에 영수를 사귀었는데 영수랑 헤어졌어. 그리고 철수랑 사귀었어. 근데 철수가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영수 이름도 생각 안 나. 얼굴도 생각 안 나. 그게 역행간섭이에요. 굴러 들어온 돌이 박힌 돌을 빼낼 때 우리는 세상이 거꾸로 돌아간다 그러죠. 그래서 이 남자가 너무 좋아서 옛날에 내가 그 남자 사귀었었나? 뭐 사귄 것 같지 않은데 우리 동, 그냥 동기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역행간섭이다. 그래서 세상이 거꾸로 돌아간다라고 할 때 굴러 들어온 돌이 박힌 돌을 빼낸다. 그게 역행간섭입니다. 자, 인출실패. 아니야. 우리의 망각은 쇠잔도 아니고 간섭도 아니야. 그럼 뭔데? 인출이 안 되는 것뿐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거를 단서, 그러니까 단서가 주어진다면 기억할 수 있어. 요즘에 퀴즈 프로그램 많이 하죠. 그때 찬스를 쓰죠. 찬스 썼을 때 뭐 누구한테 전화 걸어서 물어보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혹은 힌트를 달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런 힌트를 딱 받으면은 기억이 나기도 하죠. 바로 그것이라는 겁니다. 그거를 인출할 만한 단서가 없기 때문에 인출을 못해서 우리가 그걸 잊어버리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실제로 잊어버리는 건 아니다. 인출이 안 되는 것뿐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단서가 주어지면은 망각에서 벗어날 수 있다. 단서가 없기 때문에 단서에 따라서 망각이 벌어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 그래서 이걸 단서 의존 망각 현상이라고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동기화된 망각입니다. 동기화된 망각은 망각에 어떠한 동기가 있다는 거죠. 프로이트가 얘기했던 무의식도 일종의 그런 동기화된 망각입니다. 우리가 어린 시절 부모와의 관계에서 감당할 수 없는 욕구가 들어왔을 때 우리는 그런 것들을 모두 깊이 억압을 시킵니다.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이 충격적인 사건을 목격을 하셨다면 여러분이 그걸 감당하지 못했을 때 여러분에는 해리성 기억상실이 일어나는 것도 이제 무의식, 동기화된 망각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또 다른 하나는 자이가르닉 효과라는 겁니다. Cognition의 게슈탈트다. 이게 뭐냐면은 우리의 인지에서도 게슈탈트적인 현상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게슈탈트는 의미 있는 형태를 말하죠. 우리의 정보 처리에서도 우리는 하나의 의미, 완결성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어, 제가 우리나라 드라마를 봤을 때 어, 되게 좀 짜증이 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드라마가 한참 재밌으려고 할 때 끝내. 그쵸? 열이 확 받아 그럼. 그러면은 계속 그걸 생각, 일주일 내내 그걸 막 생각하고 있잖아요. 계속 그게 생각나. 잊어버려지지가 않아. 그런데 미드를 보면은 그 하나가 완전히 딱 깔끔하게 완결짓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그거는 끝났어. 그럼 뭐 별로 생각이 안 나요. 기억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기억도. 뭡니까? 우리는 기억의 완결성을 추구해요. 그런데 어떤 사건이 완결되지 못했으면 그게 계속 마음에 남아서 그거를 완결시키라고 요구를 계속 우리 마음속에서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서 오랫동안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딱 이 사건이 끝나잖아요. 그럼 비교적 쉽게 우리가 잊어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첫사랑을 못 잊는 이유도 자이가르닉 효과예요. 왜? 첫사랑은 사랑 자체도 어설프지만 이별하는 과정도 어설퍼요. 제대로 소통하지도 못하고 일방적으로 이별 통보를 당하고, 그럼 찾아가서 이 나쁜 개새끼 하면서 막 욕하고 때리고 소리도 지르고 해서 이 한따까리를 해서 확실하게 할 얘기를 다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갑자기 갑자기 헤어졌어. 왜 헤어졌지? 이유도 몰라. 그쵸? 근데 용기가 없어서 자기가 매달리는 것 같아서 접근도 못해. 그러니까 계속 해결되지 않은 그 마-, 사건이 내 마음속에 오랫동안 남아서 우리는 그거를 아, 첫사랑은 영원히 잊지 못하는 거다라고 착각하는 거죠. 첫사랑이어서가 아니라 어떤 누구와의 관계든지 여러분이 완결이 안 되면요, 그게 마음속에 오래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별을 하실 때나, 그러니까 지난번에 우리 그 세월호 사건 터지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어느 심리학 교수님이 그런 글을 기고하셨더라고요. 그 유가족들에게 쓴 글인데, 어, 이제 보상 문제 관련해서 나왔던 문제예요. 절대로 어, 당신들은 양보를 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당신들의 권리를 끝까지 주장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 자식이 갑자기 떠나버린 거는요, 정말 이거는 받아들이기 힘든 거예요. 그쵸? 근데 그럴 때 우리는 보상 문제를 가지면서 물고 늘어지면서라도 애도를 하게 돼요. 충분히 슬퍼하고 충분히 화를 내고 거기에 대해서 어, 격렬하게 항의를 하면서 그걸 애도를 하는데, 그걸 충분히 해야 그 사건을 점차 떠나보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과정이 어설프게 돼서 아, 그냥 빨리 대충 해줘버리고 말거나 어설프게 끝내버리고 말거나 내가 마음을 쓰는 게 좋다고 대충 해버리고 말면은요, 그 사건이 마음속에 완결이 안 돼요. 그럼 그게 오랫동안 상처로 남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서도 어떤 사건이 벌어졌을 때 구차하게 할 필요는 없고 여러분이 자존심이 막 짓밟히도록 할 필요는 없기는 하지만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충분히 애도하고 표현하는 건 중요해요. 그래서 심리학자들은 하나같이 이야기하는 게 뭡니까? 가까운 사람이 떠났을 때 애도 기간을 충분히 가지라는 거예요. 가까운 사람이 여러분 돌아가셨을 때 충분히 애도하세요. 아주 길게 해도 됩니다. 그런데 그 기간, 아니 나도 내 삶 살아야지 라고 하면서 충분히 애도도 못했는데 빨리빨리 이걸 처리하려고 하다 보면은 그게 마음속에 계속 남아서 완결되지 못한 채로 요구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망각들이 우리의 그런 중다저장 모형에서 어떻게 작용하느냐, 그거를 좀 보죠. 자, 감각기억에서는요, 쇠잔 현상이 설명합니다. 감각기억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사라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영상기억에서는 영 점 이 초, 우리의 음향기억, echoic memory, 우리의 청각의 기억입니다.
그 청각의 감각기억에서는 대략 이 초나 삼 초 정도 정보가 있다가 사라지게 되는 거, 그게 바로 쇠잔입니다. 그래서 감각기억에서의 망각은 쇠잔이 설명하고요. 단기기억에서의 망각도 역시 십 초나 삼십 초 후면은 정보가 사라지니까 이것도 쇠잔이 설명하고, 또 단기기억에서의 망각은 역행간섭이 설명을 잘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여러분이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여러 가지 정보들을 계속 말씀을 드리고 계속 암기를 시키면, 그리고 계속 정보를 주면은 여러분은 새로운 학습 자료만 기억하고 이전에 들었던 거는 쉽게 까먹게 되는 거는 단기 기억에서 일어나는 역행간섭 때문에 그랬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장기 기억은요, 있는 정보가 꺼내지지 못할 뿐이지 장기 기억의 기억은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게 이제 정설입니다. 그래서 장기 기억의 용량은 무한대, 장기 기억의 지속 시간은 퍼머넌트, 그것도 무한대, 어, 영원히 된다는, 사라진다는 증거가 없다는 겁니다.